하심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찬호 목사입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의 삶을 누리셨는지요? 오늘은 말라기서 1장 14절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제가 읽어드리고 본문 읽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 단어 한 단어 파싱하면서 오늘 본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말라기서의 두 번째 단락이죠. 1장의 마지막 단락의 결론부에 해당하는 그리고 주제에 해당하는 그런 절이 되겠습니다. 병든 것, 그리고 강탈한 것, 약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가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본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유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בארור נוכל באש בעדרו זכר בנודר וזובח מושחת לאדוני כי מלך גדול אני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ושמי נורא בגוים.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표시를 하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בארור נוכל באש בעדרו זכר ונודר וזובח מושחת לאדוני כי מלך גדול אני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ושמי נורא בגוים. 다시 ושמי נורא בגוים 이렇게 되겠습니다. 밑줄 친 거 지우고요. 그 다음에 다시 14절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단어 한 단어 그렇게 우리가 또 파싱하면서 그렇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배는 이제 접속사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어떤 단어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동사에 해당하는 건데요. 첫 번째, 예, 배는 띄어냈고요. 그 다음에 동사 머리가 죄송합니다. 동사와 무관한 인칭꼬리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습니다. 그러면 강조인가 봐야 되죠. 보니까 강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레시는 요거는 이제 이중점이 없는데 그래도 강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이제 칼로 넘어가야 되는데 3번 원형은 뭐냐면 이거는 원형이 아라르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두 글자가 보이면은 두 글자 동사로, 세 글자가 보이면은 강동사처럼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래서 칼로 넘어오면 이게 완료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카메츠가 있어서 완료 같은데, 근데 여기가 이제 우잖아요. 그럼 칼에 보면은 칼 수동분사에 가면 이렇게 아, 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도 한번 볼게요. 네, 조금 기다리게 되네요. 자, 여기에 보면은 지금 강조가 아니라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왔고요. 이쪽으로 넘어와서 지금 카메츠가 보여서 이건가 아닌가 했는데, 그런데 이렇게 카메츠가 있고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에 오가 있으면은 요거는 절대형이고요. 그 다음에 우가 있으면 수동 분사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요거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 그 다음에 요거는 먼저 하겠습니다. 요거는 칼, 분사, 수동. 꼬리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남성 단수. 그러면 아라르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제지하다. 그 다음에 묶다. 그 다음에 저주하다. 예, 히브리어로 저주하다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분사니까요. 분사, 형용사가 문두의 앞에 나오면 이건 선언적 의미가 있어요. 예, 이렇게 뭐 선포하는 거. 그래서 뭐 이럴 때는 뭐 저주 받으라, 저주 받는다, 저주라 이렇게 선언적 의미예요. 그래서 저주 받으라 그런 뜻이 되겠죠. 이건 명령보다는 선언적 의미예요. 저주 받았다, 그런 의미예요. 그 다음에 노켈이네요. 노켈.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첫 번째 동사 무관한 꼬리 머리도 없고요. 두 번째 동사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게 원형이 그러면은 나칼이라고 하는 동사고요. 요거는 사악하다. 조금 키워서 할게요. 사악하다. 그 다음에 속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 강조인가 봐야죠. 강조 아니네요. 그러면 칼이네요. 칼이고 칼에서 OM면은 뭐죠? 그렇죠. 이건 능동분사죠. 그래서 이거는 칼, 능, 분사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남성 단수. 그래서 요것도 형용사고 요것도 형용사예요. 그래서 요거는 형용사, 분사. 분사가 형용사처럼 쓰여서 맨 앞에서 쓰였고요. 요거는 독립적 용법으로 요거는 속이는 자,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이건 칼이니까. 요거는 칼 수동분사예요. 그래서 이건 수동의 의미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능동분사죠. 그래서 요거는 속이는 자 그런 뜻이에요. 속이는 자 저주받으라, 아니 저주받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베예시. 예시가 이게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 예시가 있다, 이다, 존재하다 그런데 이게 딱히 동사도 아니에요. 그런데 부사로도 쓰이고 그러는 동사인데 하여튼 여기서는 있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베에드로 그랬어요.
요거는 전치사가 왔으니까 요건 명사겠죠. 왜냐하면 전치사는 항상 명사를 목적어로 받으니까요. 그 다음에 요건 소유격이네요. 3인칭 남성 단수. 그런 나머지가 요거는 이렇게 에데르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에데르가 되고요. 요거는 의미는 무리, 때, 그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예요. 명사 아무것도 없으니까 남성 단수의 3인칭 남성 단수. 그 다음에 전치사가 있네요. 그래서 이걸 풀면은 그의 무리 안에 혹은 가운데 이런 뜻이 되겠죠. 예. 그 뭐가 있냐면 자카르, 수컷. 여기 자카르가요, 수컷이라는 이런 의미도 있고, 똑같은 동사인데, 똑같은 스펠링이 똑같은데 자카르에서 동사로 쓰이면 이건 수컷이 아니고 기억하다. 여기 창세기 몇 장입니까? 노아가 그 방주에 들어가서 그 40주야에 그 비가 내리고, 그 다음에 땅이 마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가 그 배에서 나오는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자카르 기억하셨다, 노아를. 이렇게 시작하면서 노아가 이 세상에 나오는 장면이 그 기록된 것이 저도 기억이 납니다. 예, 근데 요거는 기억이 아니고 수컷이라고 하는, 예, 명사입니다. 그리고 노데르 그랬네요. 왜 노데르? 이거는 원래가 나다르라고 하는 동사인데, 예, 한번 해볼게요. 세 개밖에 없으니까 그거겠죠. 뭐. 그 다음에 오셰바니까 이건 칼 분사네요. 금세 나왔네요. 예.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자, 동사 무관한 접속사가 머리가 있고요. 꼬리 없고요. 두 번째 동사 머리 없고요. 꼬리도 없고요. 그러면 세 번째 나다르고요. 요 나다르가 무슨 동사냐면 맹세하다, 서원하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가 파싱을 해야 되겠죠. 가운데 점이 있나 봐야 되는데 점 없죠. 점 없고 동사의 머리가 없으면 칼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냥 칼로 일단 넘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접속사가 있네요. 일단 접속사 있는 거 기록해 줄게요. 예, 접속사가 있고 칼. 그 다음에 ON은 칼 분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는 칼 분사, 꼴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남성 단수. 그 다음에 요게 뭐냐면은 그러면은 요걸 해석은 그리고 요거 서원 하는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독립적용법으로 쓰이면 서원하는 자 그렇게 될 겁니다. 예. 자, 요거는 어떤 거의 분사의 계속이냐면 요거 속이는 자, 그 다음에 서원하는 자, 요렇게 계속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뭐냐면 조베아흐 이랬네요. 예, 이것도 역시 오에면은 요것도 칼 분사가 그냥 보이네요. 그럼 원형만 우리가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베아흐. 이거는 자바흐라고 하는 동사고요. 예, 우리가 그동안 많이 좀 살펴본 거네요. 자바흐고요. 자바흐가 이게 뭐냐면 희생제물을 도살하다. 그러니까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양을 잡거나 소를 잡는 그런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제사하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물을 바치다. 그러면은 조금 길어지니까요. 제물을 바치는 자 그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주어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네요. 주어가 동그라미 친 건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모시하트. 자, 이게 뒤에 쉐와가 오면은 거의 대부분 이게 막음세화에서 또는 묵음세화, 발음되지 않는 세화, 그럴 땐 요게 카메츠가 아니고 카메츠 하툼이라고 해서 요건 짧은 음입니다. 그래서 짧은 음이 날 때는 요거는 아 발음이 아니고 오 발음이죠. 짧은 오 발음. 그래서 모시하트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시하트. 요거는 뭐냐면 흠 있는 것. 그럼 뭐죠? 흠 있는 것을 도살하는 자, 이렇게 되겠죠? 는 저주가 있을 것이다. 그런데 라도나이 그랬네요. 요거는 to, 에, for, 누구누구에게. 요거는 1인칭 공성 단수고요. 아도나이는 주님이죠. 주님께인데 무슨 주님이에요? 나의 주님께. 그 다음에 키가 나왔네요. 자, 키는 얼른 생각하면은 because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도 because의 뜻이고요. 그래서 왜냐하면, 자, 이 키는 because도 있지만 but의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종속절을 지배해서 when으로도 쓰이고요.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니까요. 아니면 뭐 참으로, 이런 부사어로도 쓰이고요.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니까 본문에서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적절하게 찾아야 됩니다. 이제 그런 것을 잘 찾는 것을 우리가 해석의 능력이라고 하겠죠. 자, 멜레크는 왕이죠. 왕, 그러면 이게 왜냐하면이니까 이기 때문이다. 가돌 큰, 요건 형용사니까요. 요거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 다음에 아니는 요게 1인칭 1인칭 대명사 공성 단수. 그래서 나는 큰 왕이기 때문이다. 뭐가요? 저주받는 이유가요. 하나님이 큰 왕이시기 때문에 저주받는 거예요. 아마르 아도나이 체바오트. 그가 말씀하셨다 그래야 되겠죠? 아도나이 여호와께서, 그 다음에 체바오트 군대 혹은 전쟁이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 오트가 있죠? 이거는 명사 여성 복수. 해석하면 군대들의. 그 다음에 부셰미, 그리고 나의 이름. 조금 지우고 다시 쓸게요. 그리고 나의 이름이 그 다음에 노라 바코임 그랬네요. 노라가 뭔가요? 한번 이것도 파싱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사 무관한 머리꼬리는 안 보이네요. 두 번째는 접두어가 눈이 보이네요. 눈이 보이면 요거는 이제 노란색이고 사역의 영역이죠. 그런데 여기서의 사역은 니파야를 포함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원형이 뭐냐면 야라예요. 야라인데 요게 진짜 요드가 아니고 원래는 바브인데 바브는 히브리어 동사에서 맨 앞에 못 나와서 요드의 모양으로 쓰인 거고요. 그래서 요거를 가짜 요드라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접두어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더 이상 첫자가 아니니까 바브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노라 이렇게 바뀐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니팔이 따라왔으니까.
그럼 니팔이 따라왔는데, 자, 니팔 요거는 이제 저거 표시고요. 세 개 중에서 이렇게 5급으로 갔네요. 요건 뭐냐면은 니팔 분사예요. 요거는 그래서 이렇게 5급으로 오면은, 그래서 요거는 니팔 분사. 그 다음에 꼬리가 없으니까 남성 단수. 그러면 야레가 뭔가요? 야레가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그래서 요거는 두려워, 두려운 자. 여러 가지로 쓰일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형용사나 그 다음에 독립적용법으로 명사로 쓰이지 않고요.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두렵다 라고 하는 의미로 쓰였어요. 조금 정리할게요. 쓸데없는 건 지울게요. 여기서는 두렵다라는 의미로 쓰였고, 그 다음에 우셈이 그 다음에 여기 키에, 이 키에 적용을 받기 때문이죠. 그럼 나의 이름은 두려움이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수동의 의미를 가져야 되니까요. 그럼 어디에서 그러냐면 바고임 그랬어요. 자, 요거는 카메츠로 바뀌었다는 것은 관사가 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전치사, 관사. 그 다음에 고이. 고이는 민족, 나라, 백성 이런 의미를 나타내죠. 그 다음에 여기 임이 있네요. 임은 남성 복수고요. 그래서 명사 남성 복수. 그래서 요거는 해석을 하면은 그 나라들 안에서 아니면 의해서도 돼요. 그 나라들에 의해서 내 이름은 두려움이 되기 때문이다. 그 나라들 안에서 내 이름은 두려움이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지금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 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민족들의 두려움이 되시고 또 모든 그 민족들에게 두려움이 될 만큼 큰 왕이신데, 그런 왕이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에 불완전한 것, 병든 것, 약한 것, 스로 여기 오늘 본문에 나왔듯이 희생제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런 것을 맹세하고 또 속이고, 누구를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에 속으실 분이 아니죠. 그렇게 하면 저주받는다. 지금 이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병든 것, 그 다음에 약한 것, 그 다음에 심지어는 강탈한 것, 즉 빼앗은 것, 남으로부터 빼앗은 것으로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것을 대해서 저주받을 것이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2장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